친구들! 캐리가 선물을 받았는데요. 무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바로 자동차! 캐리가 살다 살다 보니 자동차를 선물 받네요. 소개합니다. 캐리의 미니카! 와우! 너무 귀엽지? Extreme Power Drift! 열어볼게요. 짠! 와! 자동차 멋있다. 멋있는 수입차 같은데? 자, 일단 운전 한번 해보겠어. 아, 이걸로 충전하는 거구나. 진짜 전기차 같네. 요즘 장난감 퀄리티 미쳤다. 어머, 오! 앞뒤로 움직이고, 그다음에 옆, 옆으로도 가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 아, 불도 들어오는구나. 우와! 보여요, 친구들? 나와. 이게 뭐야? 수증기처럼 안, 막 이렇게 나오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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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드리프트! 이거, 이 버튼은 뭐야? 자동차 옆으로 가. 와, 이러면은 아, 주차가 어렵지 않겠다. It's car show time. 이거 혼자 운전하는 거야. 자동운전. 자동운전이 되는 자동차인 거지. 더, 더, 더 빨리! Let's go! 돌아와! 어디가? 돌아와! 내 곁을 떠났는데?